2023년 6월 10일 뉴에이지 쇼케이스가 공개가 됐습니다. 여름에 큰 거 온다 온다 하더니 진짜 큰 게 왔습니다. 6차 전직은 260레벨에 하는 전직으로 생각보다 레벨대가 괜찮게 조절된 것 같습니다. 하이퍼버닝도 기존 250에서 260으로 상향 조정되어 들어왔으며 경험치 통도 대폭 감소가 됐고 경험치를 주는 컨텐츠도 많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제획을 안 하더라도 방학 끝나기 전에 260 캐릭터 하나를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6차 전직 과정에서 어떤 퀘스트를 수행해야 할지 모르지만 말이죠. 제가 기대했던 건 스토리 쪽이었습니다. 저는 예상을 아케인 리버를 좀 압축해서 그란디스를 250에 진입하게 하고 6차 전직을 250에 하게 할 줄 알았는데 이건 빗나갔습니다. 아케인 리버 쪽은 스토리 압축이 없고 오히려 그란디스 쪽에서 조금씩 압축을 했더라고요. 제가 그란디스 1큐 할 때마다 얘기했던 전르니움과 후르니움이 합쳐졌고 아르크스와 카로테가 265로 오디움이 270으로 내려왔습니다. 사냥터 없는 카로테가 아르크스와 함께 265로 내려왔으니 도원경도 당연히 270으로 내려올 줄 알았는데 도원경에 사냥터와 심볼을 만들고 275레벨 지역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살짝 싸늘했습니다. 이번에 무조건 신규 지역은 나올 텐데 그럼 280인가? 제가 쇼케이스 전에 방송에서 희망편이라고 하며 신지역 두 개가 나오는 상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게 지금 실현된다면 280, 285를 달성해야 신지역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하이레프군과 메이플 연합의 전면전이 일어나는 스토리 아르테리아가 280레벨 신지역으로 공개됐으며 이후 285레벨 지역 뱀 아니마와 거북이 아니마가 있다고 하는 카르시온이 신지역으로 추가된다고 합니다. 신규 지역이 두 군데나 나온 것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은데 입장 레벨이 너무 끔찍하게 높다는 겁니다. 2023년 6월 11일 오전 1시 11분 기준 285 이상 캐릭터는 일반 월드에 811명, 리부트는 531명이네요. 다 합치면 1300명 정도 됩니다. 이 새로운 스토리를 대충 1300명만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 당장 나오는 건 아니니 나중에 인원이 더 늘어나긴 하겠죠. 하지만 지금도 레벨업하기 힘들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위 스토리를 구경할 생각도 못하고 있는데 경험치 축소도 안 된 280, 285레벨 신규 지역이 공개가 된 겁니다. 약간 불안한 게 지금 285레벨 지역까지 출시를 해놓고 다음 지역은 290레벨이 예정이었는데 유저분들이 적어서 기다린다는 핑계를 대며 겨울에는 스토리 진행을 안 할 수도 있겠다는 불안한 생각도 드네요. 상위 지역의 추가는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단순 사냥터의 추가가 아닌 현재 메이플 스토리에서 중요하게 진행되는 스토리가 추가되는 것인데 이걸 대다수의 유저가 직접 볼 수 없다는 게 아쉽습니다. 스토리 감상은 캐릭터의 스펙, 뭐 메소 인플레이션 같은 영향을 끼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스토리에 폐쇄적인지 모르겠네요. 제일 좋은 방법은 항상 말하지만 검은 마법사, 글로리 때처럼 스토리를 이벤트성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건데 메이플 스토리의 정체성을 고집하며 이것도 안 해줄 게 뻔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스토리를 다같이 봐야 다음엔 뭐가 나오겠다, 어떤 부분이 좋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떡밥도 굴리고 감상도 공유할 텐데 말이죠. 유튜브로 요약본을 보는 것보다 스스로 플레이 해보는 게 훨씬 동기부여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항상 스토리적인 부분이 추가될 때마다 다른 세상 이야기를 하는 느낌이 들어서 상당히 슬픕니다. 최상위권 유저들을 위한 맵을 추가하면서 동시에 상대적 저레벨 유저들을 위한 수평적인 맵을 출시해도 좋을 것 같은데 그란디스 신규 지역은 나오기만 하면 무조건 상위 지역이라서 많이 아쉽습니다. 이번에 세르니움이랑 아르크스에는 서브 퀘스트가 추가가 됐던데 세르니움이 세워지게 된 기원과 호텔 아르크스의 전성기 모습에 대한 짧은 이야기, 고대신 아켈론의 로봇 몸을 만들어준 신의 손을 가진 친구에 대한 떡밥, 레프군에 저항하는 그란디스판 레지스탕스 그룹이 있다는 떡밥이 추가가 됐습니다. 오디움에는 이미 서브 퀘스트가 있어서 그런지 따로 추가된 건 없더라고요. 도원경도 후일담이 추가가 됐던데 추가된 서브 퀘스트와 도원경의 후일담도 빠르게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솔직히 말하면 신규 지역 하나가 띡 나오는 것보단 두 개가 한꺼번에 나와서 개인적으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또 1일 퀘스트나 익스트림 몬스터 파크 같은 컨텐츠들의 경험치도 상향됐다고 하니 꾸준히 하다보면 언젠가는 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이번 쇼케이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만족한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세한 디테일들은 나와봐야 알겠지만 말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도 좋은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